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페페불닭 코인인데요. 우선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육일 수요일 오후 한 시 사십사 분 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페페불닭 코인 같은 경우에 사전 판매가 성공적으로 완료가 되고 지금 이제 사전 판매 종료 단계에 있는 상태인데요. 지금 사전 판매 종료까지 이틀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이 페페불닭 코인 조금이라도 투자 진행하지 않으신 분들 계신다라고 했을 때 빠르게 선점, 아직까지 남아있는 기간 동안 빠르게 선점 진행하셔야지 여러분들 정말 큰 수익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우선 페페불닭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사전 판매 기간 동안 지금 다섯 배 보상까지 좀 진행을 했던 모습인데, 많은 분들이 지금 먼저 선점 진행하셔서 정말 큰 수익 보시기 위해서 지금 많이, 많이들 좀 관심 보여주고 있는 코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사전 판매 지금 이제 오프라인 실험 밈코인 프로젝트를 진행이 됐던 모습이고, 이렇게 사전 판매 기간 동안 많은 관심 좀 받을 수 있던 이유는 페페불닭 코인이 지금 이제 글로벌 웹쓰리 시장 진출 가속화를 진행했던 모습인데요. 특히 케이팝 밈을 활용해서 지금 이제 소셜미디어 마케팅을 통해서 해외 사용자들에게 강한 반응을 좀 이끌어냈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좀 보여줬던 코인입니다. 지금 글로벌 K밈 사례로 기록이 될 수 있을지 주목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향후에 한국 문화와 암호화폐 산업의 성공적인 접목 사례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사람들의 많은 관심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상장 후에 정말 크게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렇게 이십일 년도 도지코인, 이십이 년도 시바이누 코인, 이십삼 년 페페, 이십사 년 봉크코인처럼 이제 올해 이천이십오 년에 정말 크게 상승할 코인이다 라고 기대를 좀 많이 받고 있는 코인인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사전 판매 기간 동안 좀 투자를 해 놓으신다 라고 했을 때 가장 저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엄청난 폭등이 좀 나와주게 됐을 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전부 다 수익을 좀 챙겨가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작년 기준 밈코인 평균 수익률을 보시게 됐을 때 이런 식으로 정말 엄청난 상승이 좀 나와줬던 모습입니다. 솔라나 기반 밈코인 같은 경우에도 팔천사백육십구 퍼센트 수익을 기록을 했던 모습이고, 이더리움 기반 밈코인도 구백육십이 퍼센트 수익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사전 판매 밈코인 특성상 이제 거래소에 상장 후에 엄청난 폭등이 좀 많이 나와주고 있는 그러한 모습인데요. 현재 페페불닭 코인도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저점에 선점을 해 놓으셨을 때 이러한 상장 비용으로 인해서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 보고 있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밈코인에 투자를 해서 굉장히 큰 수익을 만들어냈다라는 얘기가 꾸준하게 쏟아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좀 현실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렇게 미리 알고 투자하시는 사람들 많지 않기 때문에 어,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이 투자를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이제 자세한 구매 방법과 페페불닭 코인에 대한 정보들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이제 위에 있는 번호로 불닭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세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페페불닭 코인 간단하게 소개해드렸는데, 앞으로 이제 페페불닭 주요 업데이트 소식들과 이벤트 내용들, 이제 신규 상장 소식들까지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전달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유튜브보다 자세하고 빠른 정보 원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 제가 수익 내는 데 있어서 도움되는 정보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